이십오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고구마 판매 개시되었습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이십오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고구마 판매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올해 햇꿀밤고구마가 벌써 나왔네요. 이십오 년 햇 꿀고구마 출시가 되었습니다. 달달하면서도 퍽퍽한 맛이 일품인 햇 꿀밤고구마입니다. 예약 주문으로 산지에서 바로 받아보세요. 진심을 담아서 믿을 수 있는 제품만 재배합니다. 올바르게 땅을 가꾸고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부의 정성으로 고구마를 엄선하여 소개합니다. 믿고 주문해주시는 만큼 좋은 품질의 고구마를 선별하였습니다. 세척 고구마가 아닌 수확한 흙 묻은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. 사이즈 비교입니다. 대, 특상, 중, 한입 사이즈. 고구마 수령 후 즉시 개봉하여 신문지 위에 펼쳐 건조시킨 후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십 킬로그램 특상 삼만 오천구백 원, 십 킬로그램 중 삼만 삼천구백 원, 십 킬로그램 대 이만 구천구백 원, 십 킬로그램 한입 이만 오천구백 원. 이십오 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 햇밤 고구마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